가봅시다. 복습용이죠. 또 이 안에 일단 사람이 있긴 합니다. 지금 두 명 정도, 두 명이 과연 있을까? 자, 이백오십 번입니다. 이백오십 번. 가봅시다. 평행이동 대칭이동인데 이제 약간 어 약간 나도 이제 실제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떤 걸 느꼈냐면은 함수가 약간 똑같구나. 맨 처음에 어떤 함수를 알려줘. 로그 함수, 지수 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알려주고 평행이동 시켜요. 그런 거 알려주고 특징들 살펴보고 항상 이런 흐름이란 말이야. 맨 처음 배웠을 때는. 그래서 이걸 딱 보니까 이거를 이게 얘 근간이 뭘까부터 생각하는 거야. 얘 과연 C가 뭘까? 우리 조씨 집안은 내가 창녕 조씨 삼십팔 대 손이거든요. 그래서 자, 로그에 <laughs> 자, 오의 X가 근본이죠. 그죠? 예. 여러분은 다 뭐 아, 아시나요? 뿌리는? 자, 아유, 자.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얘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는 예, 이제 지름입니다. 예, 새해도 압니다. 자, 근데 얘가 지금 어떻게 생겼죠? 상명아, 이거 점근선이 뭐야? Y축이죠. X는 영이죠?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에 항상 지나는 점은 일 콤마 영이죠. 괜찮으시죠? 근데 이 녀석을 똑같이 이, 삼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그림 자체를 만약에 그리라고 한다면 일단 점근선은 원래 X는 영이 점근선이었잖아? 근데 점근선도 평행이동 되겠지. 그래서 X는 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콤마 영은 삼 콤마 삼이 되겠죠? 그래서 삼 콤마 삼 대충 이쯤 찍고 삼 콤마 삼 그림이 약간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이 정도는 뭐 그냥 뭐 좀 추론할, 이 정도는 추리할 수 있으시죠? 그럼 생각해보자. 자, 얘를 바탕으로 일 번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 아니에요. 당연히 맞는 거고요. 이 번 점근선의 X는 삼이냐? 여기서 틀렸구만. 답은 이 번이죠. 그래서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갑자기? 자, 그래서 이제 이제 이런 로그 함수를 봤을 때 만약에 점근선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 바, 빨리 빨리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진수가 영이 되는 거야. 괜찮으시죠? 진수가 영이 되는 게 점근선입니다. 그죠? 진수가 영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번 틀렸고 그 다음에 삼 번은 당연히 맞았죠? 삼 번 맞았고요. 정의역이 x가 이보다 크냐? 진수가 영보다 큰 게 정의역이니까 그러니까 사 번은 예, 정의역은 x가 이보다 크다가 맞죠? 그 다음에 오 번 치역은 실수 전체 당연히 맞는 거고요. 다음 정답은 이 번입니다. So easy, cute, かわいい. 자, <laughs> 자, 자, 이백오십사 번. 아니, cute는 괜찮으면서 카와이 할 때, 카와이 하니까 왜 쳐다보시죠? 같은 언어인데. 자. <clears throat> 또, 또 슬픈 게 있어. 아니, 갑자기 니들이 하도 일본 얘기하니까 저번에 현지 씨랑 보강하다 현지 씨가 나 일본인인 줄 알더라? 그래서 <laughs> 아, 그래서 어? <laughs> 일본인이 이 소문이 무섭더라. 내가 일본 아
아니, 아니, 여자친구가 일본인은 아니에요?
<laughs> 여자친구가 있, 있는지도 모르겠으나 일본인이라고 하고 이제 내가 일본인이고 막 그럼 대, 나 대단한 거 아니야? 일본인인데 한국 와가지고 수학 가르치고 있어? <laughs> 어, 씨. 자, 아, 근데 약간 일본 가서 수학 가르치고 싶다. 약간. 어. 아, 옛날 때 꿈이었어요. 진짜 구라 안 치고. 나 그때 면접 봤었어. 그
그 수학생으로 면접 본 거예요?
일본의 재일교포들이 다니는 한국 학교가 있거든요.
그냥 한국어 하면서.
동경, 동경 한국 학교. 거기 실제로 원서 집어넣었다가 당연히 떨어졌습니다. 예. 거기 갔으면 거기 있었겠죠? 자, 아무튼. 자, 기억해 봅시다. 평행이동 또는 대칭에서 얻을 수 있는 걸 고르래요. 이백오십사 번 잠깐만 봐볼게요. 얘가 y에다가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이 마이너스 x래. 이제 그래도 one two day 수학한 게 아니니까 당연히 얘를 평행이동하고 뭐, 그러니까 대칭이동하고 평행이동하면 얘가 되죠? 아, 바로 판단 가능하시죠? 이 정도는? 안 돼? 자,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죠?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죠? y는 로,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바꾸죠. 천천히. 그러니까 아, 이렇게 바꿔보자. 어, y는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x라는 거를 x 대신에 마이너스 x, 그러니까 y축 대칭 이동시키면은 y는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이거 괄호 써주셔야 돼요. 에, 마이너스 x가 되고 그 다음에 x 대신에 x 빼기 이를 집어넣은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되겠지. 오케이? 이 정도는 할 수 있으실 거고요. 기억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봐볼까요? y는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x분의 사 플러스 일이래요. 얘도 만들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있죠. 봐볼게요. 얘는 로그 이의 사에서 로그 이의 x를 뺀 거죠. 그러니까 아, 이 정도 좀 바로 커뮤니케이션이 될까? 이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x에다가 더하기 삼이니까 만들 수 있지? 그래도 one two day 수학한 게 아니니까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이때며! <laughs> 씨. 자, 마이너스 옮기시면 뭐 y 대신에 마이너스 y니까 x축 대칭, X, x축 대칭 이동시키고 y축 방향 삼만큼 이동하면 되겠죠. 뭐 판단 가능하시죠? 자, 그 다음에 디귿 가볼까요? 디귿. Y는 사에다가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x야. 자, 얘는 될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자, 얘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 안 돼요. 자, 사가 곱해져 있는 건 안 돼. 근데 약간 조금 차이점이 하나 뭐냐면은, 만약에 y는 예를 들어 이렇게 써볼까요? 뭐 이의 x제곱이고 y는 저번 시간에 약간 설명한 것 같긴 해요. 지수함수일 때는 앞에가 곱해져 있으면 평행이동 관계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얘는 돼요. 하지만 로그 함수는 곱해져 있으면 안 돼. 자, 얘는 왜 되냐? 기억나시나요? 왜? 삼이 뭐니까? 이의 로그 이의 삼이라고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이에다가 x 더하기 로그 이의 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오케이? 이거, 이 안문 가지, 가지시는데 로그가 곱해져 있는 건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지수가 앞에 곱해져 있으면은 평행이동 관계다. 오케이? 중요한 거야. 자, 근데 리을 가봅시다. 리을. 자, 지수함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 뭐 당연히 아니지. 그럼 바로 싸대기를 그냥 아니, 맞으면 안 되고요. 자, 맞을까 틀릴까? 당연히 맞으니까 물어봤겠죠. 일단 답이 기역, 니은이 아 있긴 있네. 아무튼 리을 한번 봐볼까요? 얘는 왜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일단 지수함수랑 로그함수잖아요. 그러면 약간 이제 이 생각을 해야 돼. 원래 대칭 이동을 지금까지 생각을 했을 때는 웬만하면 x축이나 아니면 y축 대칭 이동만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내가 여기서는 로그, 로그 함수랑 지수함수 서로 역함수 관계죠. 그니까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이제 이제부터는 y는 x 대칭까지도 염두를 해둬야 돼. 그죠? 그니까 마, y는 그러니까 마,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얘로 어떻게 하면 만들어낼까 한번 봐볼게요. 봐봐. Y는 로그의 이의 x라는 거를 내가 y는 x 대칭 이동을 시켜요. 대칭 이동 시켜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지? xy change에서 정리하시면 y는 이의 x제곱이 되죠. 그죠? 대칭 이동 한 거니까 된 거, 성립한 거죠? 그 다음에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으니까 이거는 y축 대칭 이동을 시키시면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니까 만들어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지수함수가 나온다고 해서 그냥 아니다라고 하시면 안 되고 역함수 관계라는 특수성 때문에 y는 x 대칭으로 해서 겹칠 수 있다. 이것만 한 염두에 두시면 되죠. 뭐, 뭐 딱히 낚이실 것도 없는 문제입니다. 답은 기역, 니은, 리을입니다. 넘어가 봅시다. 이백오십팔 번. 약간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또 일본어 열심히 공부해서 자격증 하나 따고 싶습니다. 이미 있지만 기간이 만료됐거든요. 안 딴 지 너무 오래돼서요. 자, 이 학년 때 일본어 선택하셨나요? 일본어 선택하시면 저희, 예, 제가 무료 특강 해드리겠습니다. 불안한 친구, 야, 학교 일본어 정도는 백 점 맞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본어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 해서, 예, 뭐, 와타시와 막 이런, 예, 문법 같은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laughs> 근데 진짜 일본어 직보 잡히는 거 아니야? 선생님 진짜 해주세요. <laughs> 직접 뭐 질문을 해주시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자, 히라가나 쓸 수 있지? 자, 알겠습니다. 이백오십팔 번 한번 가보시죠. 자, 이거를 지금 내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했더니 일단 써볼게요. 아, 이거 너무 쉽지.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x 플러스 이고요. 더하기 일이래요. 근데 얘가 지금 y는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ax 플러스 b랑 일치한데, 근데 어? 어? 뒤에 일이 없네? 그럼 일을 만들, 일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로그 이에 이로 바꾸셔서 진수끼리 곱하시면 되겠죠? 너무 쉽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이엑스 더하기 사가 될 테니 a는 이고 b는 사니까 정답은 오 번이죠. 아, 너무 쉽습니다. 자, 솔직히 계속, 아니, 계속 쉽다 쉽다 하는데 진짜 쉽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백육십이 번을 가봅시다. 거의 다 오지, 왔는데 좀 아쉽지 않나?
사십 문제가 사십오 문제 남은 거 아니에요?
유형 열다섯 개.
남은 건가요?
음, 그러면 오늘은 어디까지 할까요? 답은 어디까지 할까? 말한 대로 하냐고? 아, 드러나 봅시다.
숨막히는 학생들의 유형 이십육? 왜 웃어, 준씨가? 알겠습니다. 유형 이십육까지. 이백칠십팔 번이죠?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네, 아마 이거 굳이 뭐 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초반이니까 그냥 뭐 문제, 솔직히 개념 설명은 거의 다 했어요. 그냥, 근데 초반은 사실 얘가 좀 애매해. 초반을 너무 상세하게 알려주면 또 너무 루즈하고 약간 항상 줄다리기죠. 되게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면은 너무 졸려해. 또 너무 빠르게 하려면 또 어려워해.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자, 아무튼 가봅시다. 얘가 에이비의 값을 구하래요. 자, 지명아, 진수가 영이 되는 게 뭐라고 했어?
점근선.
점근선 뭐야?
마이너스 A.
네, A 뭐죠?
예.
A 뭐죠?
마이너스 이.
이죠? 감사합니다. A 이고요. 그 다음에 영 넣었을 때 일 나와야 된대요. 영 넣었을 때 이. 그러니까 이는 로그에다가 이에다가 이 플러스 b니까 따라서 b 값은 일이 나옵니다. 정답은 삼 번이죠. 너무 so easy. 이백육십육. 니하쿠 로쿠주 로크. 자, 죄송합니다. 자, 이백육십육 번. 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y는 로그에다가, 자, 이거 한번 이렇게 써볼까요? 로그 삼의 구엑스라고 나와 있는데 로그 삼의 x에다가 더하기 이라고 쓸 수 있죠. 로그 삼의 구엑스가 플러스 이라고 썼어요. 왜 이렇게 썼을까? 이만큼 더 있으니까 위로 두 칸 올라간 느낌이겠죠. 여기가 로그에다가 삼에다가 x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구엑스 이렇게 쪼갠 거예요. 그럼 딱 봐보시면은 여기에 a가 있고요. 이렇게 x축이랑 평행선을 그어서 여기 b가 있대요. 그죠? 이게 또 평행에 딱 그어서 여기 c가 있는데 에이비랑 비씨랑 같대요. 그랬을 때 a 더하기 삼의 b제곱을 구하라고 했는데 a가 뭐냐? 이게 지금 a, b래요. 에이비를 구하래. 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봐볼게요. 일단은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의도적으로 지금 이를 분리한 이유가 뭐냐면 이 녀석을 위로 두 칸 올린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길이는 뭐가 될 수밖에 없죠? 얘가 이야. Good? 그러니까 얘도 이죠. 그죠? 그러면은 B의 x좌표는 주원아 뭐가 되겠어? 예.
알겠습니다. A 더하기 이입니다. <laughs> 서러워라. 자, A 더하기 이입니다. 그래서 봐볼게요. 여기 B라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 이게 A, B니까 일단 뭐 식 자체를 한번 쓰, 쓰는 거 다 써보자. 함수 자체니까 여기서 A 집어넣으시면 여기다 집어넣으셔야죠. 로그 삼의 A에다가 더하기 이를 한 게 B가 나와야 돼. 그죠? 모르는 문자가 두 개니까 힌트가 더 필요해요. 근데 그 힌트가 A 플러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그죠? B가 나와야 되죠? 여기 B. 그래서 여기다, 여기 이거 한번 써볼게요. 로그에다가 삼에다가 A 더하기 이를 집어넣었을 때 B가 나오셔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B를 구해봅시다. 그럼 그냥 B가 지금 똑같이 있으니까 이 녀석이 이 녀석이죠? 그죠? 그러면은 이 녀석은 로그에다가 삼에다가 이 곱하기가 이거 구에이죠? 그러니까 구에이가 얘잖아? 그죠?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구에이가 A 플러스 이니까 A 값은 사분의 일이 나오는 거 계산되시고요. 그죠? A가 사분의 일이니까 로그에다가 삼에다가 사분의 구가 B가 되겠지. 이거 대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을 구해보시면 사분의 일 더하기 삼의 B제곱이니까 삼의 로그의 삼의 사분의 구니까 할 수 있으시죠? Change. 항명할 수 있지? 자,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구니까 정답은 사분의 십, 이분의 오입니다. 자, 그냥 so cute 하고요. 넘어가 봅시다. 세 문제 남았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네, 마지막 이백육십구 번, 이백칠십이 번은 그냥 예, 빠르게 가봅시다. 습관이 붙었어. 계속 마지막이래. 자, 이백육십구 번입니다. 또 이것도 전형적인 문제죠. y는 삼분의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k가 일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고 했을 때 정수 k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얘가 일사분면 지나지 않으니까 일단 봐봐. K의 결국 값을 구해, 그러니까 K의 지금 최대값을 구해야 되잖아. K의 결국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약간 나는 이런 안목이거든요. 약간 이게 뭐 이 문제는 쉬워서 이 생각까지 안 할 수 있겠지만 K는 이 함수를 평행이동시킨 거예요. Y축 방향으로 안목이. 그럼 이 녀석을 먼저 그리고 나서 위로 왔다 갔다 하는 걸 관찰하셔야 돼요. 그럼 봐봐. 내가 얘부터 한번 그리면은 이거 자체는 지금 뭐 일도 없다고 생각해 보시면은 삼분의 일의 x제곱이니까 감소하잖아요? 그럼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아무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아무튼 이렇게 생겼죠? 근데 이게 지금 일단 쓸게. y는 삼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근데 이거를 k만큼 뭐 더하고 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 이렇게 관찰해 보면은 얘가 지금 일, 사오면을 지나지 않는데 그럼 이 상태는 지나잖아요? 안 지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내려야지. 그럼 어떻게 내려가야 돼? 약간 이렇게 내려가야 되잖아. 그럼 그 경계가 뭐예요? 원점을 지나는 거죠. 그죠? 아래로 내려서 안 지나게 하려면은 영 콤마 영을 지나야 돼. 근데 이렇게 쓰면 되겠죠. 영 콤마 영을 지나도 되고 영 넣었을 때 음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식으로 깔끔하게 쓰면은 삼분의 일에다가 영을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k죠. 이게 f의 영인데 이 값이 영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죠. 가, 작거나 같다. 보고 있어, 성명아? 자, 그러면은 k는 얘가 삼이니 마삼보다 작거나 같고요. 최대값은 마삼. 이 번입니다. 이칠이. 자, 문제를 한번 읽어봅시다. 이렇게 y는 이의 x 더하기 삼 제곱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이의 x제곱 있고요. 그랬더니 y는 팔이 이렇게 딱딱딱 있대요. 그리고 y는 일이 이렇게 있대요. 자, 그랬을 때 지금 문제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이 부드러운 넓이를 구하래요. 자, 질리시죠? 이렇게 나오면은 당연히 이 상태로는 당연히 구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뭔가 철커덕 퍼즐처럼 맞춰주는 게 있을 거고 결국은 무슨 넓이를 구하는 걸로 바뀌죠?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는 걸로 바뀌죠. 직사각형 넓이를 니들이 만들어내시면 되죠, 결국은. 근데 약간 이제 안목을 보는 거야. 결국은 봐봐. 이 녀석과 이 녀석은 X축 방향으로 마삼만큼 평행한 관계이기 때문에 얘가 삼일 수밖에 없죠. 그죠? 그리고 봐볼게요. 그 다음에 얘도 결국은 길이가 이게 지금 어 잠깐만. 얘도 길이가 지금 뭐예요? 얘도 삼이겠죠? 얘도 삼. 평행이동 한 거, 한 거, 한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지금 약간 관찰해보니까 이게 약간 이런 느낌 아니겠어요? 지금 어떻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 부드러운 부분에 이 녀석이랑 이렇게 잘라볼까요? 이거. 그 다음에 이 부드러운 녀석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얘가 내가 그림을 좀 이렇게 그렸지만 이 부분의 넓이랑 이 부분의 넓이가 철커덕 똑같겠죠? 그냥 결국은 얘를 떼어서 여기로 붙이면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걸로 바뀌죠, 문제가. 그죠? 이, 이 구조만 판단하시면 되고 높이가 칠이니까 정답은 이십일입니다.
그죠? 이거 뭐 다들 고일 수학 하셨기 때문에 스무스하게 넘어가고요. 마지막 이칠육하고 이제 해피한 시간을 갖-, 갖도록 합시다. 해피하게. 자, 이백칠십육 번입니다. 로그에 이의 사엑스인데 빠르게 써봅시다. 이의 사엑스는 x 더하기 이라고 그냥 바로 바꿔봅시다. 지명아. 자, 그 다음에 잔잔하죠? 로그의 이의 x입니다. 그러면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 관찰되실 테니까 얘가 지금 여기가 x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x가 사래요. 그러면은 그냥 빠르게 봐볼게요. 이제 그냥 바로 보이시나요? 이 길이는 이죠. 이 길이도 이죠. 그리고 철커덕 걸고 갈아 끼우면은 약간 결국은 봐봐. 이렇게 수염을 떨구면은 이 부분의 넓이랑 여기서 여기로 수염을 딱 떨구면은 이 부분의 넓이가 서로 일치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래서 결국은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로 바뀔 거고요. 밑변의 길이가 삼이고 높이가 이기 때문에 정답은 육, 일 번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숙제는 이백칠십팔 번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그래도 지수 끝까지 하셔야 되는 건 변치 않겠죠? 남은 시간 한 몇 분 남았지? 한 오십 분 남았거든요. 문제 열심히 푸시고, 예. 끝! 준식아?